큐. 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난 스무세야라는 탈출맵을 하게 된 박하.
그 유튜브 안경입니다.
네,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표지판을 다 읽고 나가시오. 오른쪽부터 차례로 읽어주세요. 제작자 이름 박띵님이라고 하시고, 안녕하세요.
알레.
난 스무세야라는 탈출맵입니다.
아우, 배고파.
십 세 이하라면 플레이 X, 저희는 십 세 이상이고, 스토리 탈출맵이고, 규칙은 블럭 부수기 X, 게임 모드 쓰기 X, 스토리는 꼭 지켜주세요.
예.
표지판은 설명이나 인물의 말과 생각입니다. 난 샤미, 이십 대 여성이다. 이름이 샤미라네요. 오늘 친구들과 술 한잔 하기로 하였는데, 아, 이래서 십사, 아니, 십 세 이하라면 플레이 X였고, 잠시만요.
헐.
지금 투안님 왜 거기 계세요?
예. 왜요? 가면 안 돼요? 그냥 맵 돌아다니고 있었는데.
엄마께서 웬 술이냐면 안 된다고 하신다. 그렇지만 오늘은 반드시 친구들과 술을 마실 거야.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다. 엄마께서 용돈을 주지 않아 돈이 없다. 그래, 집에 있는 돈들을 찾아서 모으는 거야.
아, 저기, 저기 있던데?
우선은 어떻게 해야 할지 기록을 해두는 게 좋겠지? 잠시만요.
예.
투안님, 투안님!
예.
먼저 잠을 잡시다.
예. 제 밤으로 바꿀까요?
어, 지금 어두워지고 있는데요.
지금 이제 밤이에요. 잘 수 있어요.
아, 그래요? 자요.
이래서 투매니가 좋다고. 이래서 투매니가 좋은 거야.
저기요, 존댓말 좀.
예, 죄송해요.
자, 갑시다.
여기 배고플 때 여기 와서 케이크 드세요.
네. 꼼꼼히 기록한 책이다. 챙기는 것이 좋을 것 같다.
예. 갑시다.
잠시만요. 이거 꼭 챙겨야 하나요?
뭔데요? 아, 안 돼.
책이요.
이거 뭐야.
책 꼭 챙겨야 돼요?
책 꼭 챙겨야죠.
그래요?
주, 저한테 주세요. 제가 읽을까요?
싫어요. <laughs> 우선 가족 방들을 뒤지는 것이 좋을 것 같아. 종이는 천 원이며 슬라임볼은 백 원이다.
엄마 방.
가족, 잠시만요. 여기 설명 있다고요.
예, 예, 아니, 죄송, 죄송해요. 예, 갈게요.
아직 뒤지지 마세요.
예, 나 한, 종이 하나 봤어. 종이 세 개를 봤어.
가져간 거 없죠?
네, 종이 세 개를 봤어, 나.
가족방을 하나씩 뒤져보자. 동생방, 오빠방, 엄마방, 아빠방 순서 들어가시고, 먼저 동생방 어디죠?
예. 예. 동생 방이요?
여기요.
여기에요.
케이크 그만 설치하시고.
케이크 좋잖아요. 맛있는 게. 슬라임볼.
얼마 있어요?
슬라임볼이요.
그니까 몇 개?
한 개.
아, 그럼 백 원이네.
동생은 거지.
아니, 근데요.
딱 뿌렸어요, 뿌렸어요. 님이 드세요.
잠시만요.
방송한 사람 제가 아니기 때문에.
근데요. 이거, 이거.
뭐요?
저는 엄마가 용돈 하나도 안 주는데 동생.
저는 엄마가 아니라 뭐 엄마가 없...
일단 갑시다.
아니야.
<laughs> 어, 오빠도 그진데요?
괜히 우울해지지 말자.
이백 원밖에 없어요.
어? 종이 세 장이.
뭐예요? 종이 세 장이요? 그거 왜?
네, 종이 한 장에 얼마예요?
잠시만요. 그거 만들었죠.
아니에요, 진짜로. 진짜 상자에 있었어요.
진짜로?
아, 만들었으면 내가 육십사 개 꺼내지.
그래요? 그래요? 어, 종이는 한 장에 천 원.
아, 진짜 삼천 원 여기.
아, 진짜요?
오빠는 거지가 아니에요.
아, 그래요?
예, 여기요.
오빠 그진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요.
만약에 제가 이거 투매니 썼으면 육십사 개를 꺼냈죠. 왜 세 개를 꺼내요?
아, 아, 그래요? 엄마 방. 근데 아빠 방 없어요?
몰라요.
일단, 오, 엄마 방에서 한 번에 삼천 원을 얻었어요.
맞아요. 저 저걸 봤어요, 방금.
<laughs> 그래요.
네.
어, 엄마 방에서 삼천백 원 나왔어요. 근데 님, 빨리 오세요.
삼천백 원? 네. 알았어요. 잠시만요. 저 투매니 좀 뒤지고 있어서. 안 돼!
엄마 방과 아빠 방은 이어져 있는 것 같다. 아빠 방.
헐.
어서 오세요. 엄마 방으로 와야 아빠 방이 있어요.
갈게요. 안 돼. 아, 나 왜 계속 케이크를 먹는 거야. 케이크 먹기 싫다고! 버려.
그니까 왜 만들었냐고요.
몰라요.
어, 아빠 방에서는
예.
오천삼백 원 나왔어요.
오, 아빠 부자.
즉, 어, 어, 종이가 열한 장이니까 만 천 원에다가 칠백 원을 더하면, <laughs> 일단 만 천 원에다가 칠백 원을 더하면, 어, 만 천칠백 원이네요.
예. 예. 수학 잘하세요? 네. 예. 예.
갑시다. 어디로 가요?
몰라요.
음, 따로 설명이 없는데.
오, 이거 좋네.
잠시만요. 케이크 왜 다 설치하셨냐고요.
죄송해요. 와우.
음, 여기 뭐 없나?
혹시 화살 꽂히셨어요, 벽에?
아니요.
난 꽂혔는데.
어! 현관문 있어요.
그게 현관이에요? 근데 이거 만드신 분 되게 지-, 대충 지으신 것 같다.
아니에요.
아, 설마 님이 만드셨어요?
아니에요. 전 박하잖아요.
박땡, 박하,
아, 진짜. 아, 진짜. 나오세요.
박엑스, 박하. 잠시만, 이거, 이거 좀.
나오세요! 아, 진짜. 이분 진짜 짜증나네.
에?
<laughs> 투아님.
아, 그럼, 그럼 저 이거 망쳐요, 왜?
자, 이 정도 돈이면 충분히 술을 마실 수 있겠어.
예.
이제 친구들이 있는 식당으로 가보자. 가세요.
예.
식당이 왜 이렇게 초라하게 생겼을까요?
몰라요.
아, 이거 제작자님 진짜 보고 싶다.
식당샘.
오세요.
님 아니에요?
아, 저 아니라니까요.
음.
돈을 넣으시오.
럭키 실수.
근데 책 쓸모 없는 것 같은데.
책이요? 아, 얘한테 거래하면 돼요?
아니요. 일단 돈은 다 넣었어요. 어서 오세요.
얘한테 거래를 해요?
잠시만요. 일단은 표지판을 읽어봅시다.
예.
그럼 다 나오겠죠.
황금사과 맛있다.
드디어 술을. 안녕 얘들아. 안녕, 좀 늦었네. 샤미는 친구들과 재미있는 시간을 보낸다. 잠시 후 식당 문 열리는 소리가 났다. 그 사람은 바로
엄마. 맞죠?
샤미 엄마이다.
역시 나의 촉.
하하. 어, 어쩌지? 일단 기록책을 숨겨야겠어. 테이블 밑 상자에 숨기시오. 아, 이래서 책을 가지고 오라고 한 거구나. 일단.
예. 여기 테이블 밑 상자 있네.
네, 거기 넣었어요.
어.
저기 우리 샤미 못 봤어요? 저기 친구들이랑 있는데요. 샤...
저 책 근데 어떻게 열어요?
네?
책 어떻게 봐요?
못 봐요.
못 봐요?
네, 제가.
쓰레기네.
샤미 엄마는 샤미에게 다가온다. 너 따라와. 엄마, 그, 그게...
쯔쯔. 불쌍한 녀석.
결국, 결국 샤미는 모든 것을 다 들키, 들키고 엄마에게 무척이나 혼이 났다고 한다. 끝.
끝?
제작자 말.
뭐야?
제작자 말 감사합니다.
아, 이게 뭐야?
<laughs>
그럼 우리 이거 맥 망치기 할래요?
아니요? 아, 제작자님한테 죄송하잖아요.
아, 저 이거 지금 수류탄 하나만 던지면 안 돼요?
아니요, <laughs> 하지 마세요.
예?
자, 그러면 엔딩 찍도록 하겠습니다.
밖에다 던지기, 밖에다.
네, 여러분.
엔딩은, 엔딩은 폭탄으로.
네, 여러분. 지금까지 어, 난 스무세야라는 탈출맵이었는데요. 엔딩이 예상 못한 엔딩이라 되게, 되게 황당하네요.
님 해보지 않으셨어요?
어, 투안님은 어떠셨어요?
뭐지? 예. 저는 너무 이게 <laughs> 그렇다고 생각해요.
<laughs> 할 말이 없는, 할 말이 없는 탈출맵이었다고 합니다.
예. 예, 아니, 죄송, 죄송, 죄송해요.
아, <laughs> 아, 진짜 왜 그러세요?
죄송해요. 죄송해요. 일부러가 아니에요.
어, 그러면은 저의 첫 동영상이었고요.
예.
박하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.
그리고 투안님 유튜브도 있으니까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.
예, 한 편이에요, 딱. 별로 안 보셨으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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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저 방송을 잘 못 찍었어요.
네, 그렇다고 합니다. 그럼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잠시만요.
안녕!